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 미션 이벤트 시작했죠. 이것도 미션이 시작했는데 아이린과 함께하는 겨울 미션 이벤트 이렇게 있고요. 에너지를 사용하면 특별 선물이 있어요. 매일 변경된다고 하는데 첫날은 신비 한 장 주죠. 만화석 10만원하고 저게 랜덤으로 바뀌는 것 같고요. 저 랜덤이 뭐로 바뀌는지는 고대 주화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서비스로 데빌몬도 주죠. 이렇게 도장을 찍어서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겨울 미션 3개, 6개, 10개를 완료해 주시는 소환사님들께 선물을 준비되어 있어요. 이것도 포인트 쌓이면 똑같죠 뭐. 카이로스 던전 거던 용던 죽던 돌아도 되고요. 차원홀 돌아도 다 주네요. 이런 식으로 최종은 신비 10장 주네요. 신비 10장. 신비 10장이면 그래도 괜찮죠. 저기서 5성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. 보너스 선물도 있네요. 그래도 이것저것 알찬 게 좀 있네요. 매일매일 바뀐다고 하니까 조금 기대를 하면서 이것도 받아주면 좋겠죠. 아주 이벤트는 많아요. 자, 일단 신비 두 장이 생겼으니까 바로 까봐야죠. 번개. 오, 늦게 쳤네. 그렇지. 우잉, 불주사위술사. 키울 일이 없을 것 같죠? 일단 창고행이겠네요. 그리고 채널을 한번 갈아타주고, 여기 보면 특수소환 리스트가 요번주 드디어 나왔죠. 불피닉스 겨냥해야죠. 근데 이게 몇천 개를 막 있으셔도 나올 사람은 <laughs> 한 번만 뽑아도 나오더라고요. 와, 각성도 뜨는구나. 여기서도 신비랑 똑같네요. 불피닉스 노리시는 분들 한 번에 딱 뽑아서 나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차피 망했죠?
자, 두 번째 날입니다. 두 번째 날은 오, 역시나 고대주화 주네요. 저게 랜덤으로 바뀌는 거겠죠? 아니, 딱 정해져 있겠죠? 뭐 어차피 이벤트 날 동안. 고대주화는 무조건 받아야죠. 이벤트에서밖에 못 받으니까. 어이구, 각인된 소환수도 주고요. 금방 신비 10장 모을 것 같아요. 에너지는 서비스. 아주 꿀이에요. 이벤트 꼬박꼬박해서 아주 좋습니다. 뽑을 거는 역시 요기 불피닉스. 던전에서 아군 몬스터의 공격력이 44%, 그리고 영웅불멸 패시브, 플레임 노바, 강력한 데미지겠죠? 신비한 에너지 적에게 18% 기절. 저게 아주 1tier죠. 1tier 거의 최고예요. 여기서 뽑아서 꽝도 어차피 이각하는 애들이고, 부메랑 전사는 데빌몬이죠. 뭐 데빌몬. 자, 한번 주세요. 한번 주세요. 불피닉스 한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없으신 분들은 오, 번개 이렇게 물실프가 나왔네요. 마지막에. 물실프 좋죠. 있어요. 근데 중복입니다. 그래도 뭐 삼성만 나온 것보다는 낫죠. 이런 식으로 꼭 불피닉스 없으신 분들은 꼭 뽑아서 불피닉스 꼭 드셨으면 좋겠네요. 저는 못 먹었지만요. 자, 이벤트 볼까요? 오, 3일째는 그냥 번개네요. 매일 변경되는 저것도 좀 재밌네요. 고대주 하나 좀 많이 주지. 자, 신비 10장 거의 다 됐죠. 이제 금방 될 것 같아요. 저것도 모았다가 한 번에 스트레이트로 뽑아야겠어요. 아, 그때 근데 20개 뽑았는데 번개 한 번도 안 친 거 진짜 멘탈 완전 나가는데, 한 번은 치겠지 싶어갖고 다 뽑았는데 번개 한 번도 안 쳤죠. 하지만 빛과 어둠의 소환서 한번 가봐야죠. 여기서 또 번개 쳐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Let's go!
아, 노번개 잠잠하죠? 오잉? 각성이 떴네요. 오, 왠지 느낌이 좀 좋은데. 자신의 성에서 공격할 때 잃은 체력 비례하는 추가 피해를 주고 현재 체력의 5%를 소모합니다. 아, 왜 소모해? 아, 진짜. 모든 적을 공격하여 75% 확률로 3턴간 체력 회복을 방해합니다. 체력 회복 방해. <laughs> 아, 뭔가 좀 쓸만한가? 모르겠네요. 한번 평을 좀 봐야겠죠. 이렇게 잘 모르겠다 싶으실 때는 서머너즈의 장점이죠. 몬스터의 정보에서 여기 출석 비담손 절반 채채채로 쓰고 있습니다. 풍검처럼 일발 역전 가능한 딜은 안 나옵니다. 그냥 전향 삼성 같은 느낌이에요. 아이고, 망했네요. 체력 비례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. 하지만 추가 데미지를 치명타는 안 터집니다. 헬기사도 됩니다. 아, 뭐야, 안 쓰잖아. 아, 뭐예요, 안 쓰잖아요. 아, 뭐예요. 아, 쓰레기라고 써있네. 하, 개쓰레기 도박. 안 좋대요. 그냥 창고행이에요. 아이, 참. 생긴 것도 특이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평을 보고 나니까 별로네요. 괴물 같고. 아이, 참. 비담이라 뭐 그래도 언젠간 상향될 수도 있으니까. 소원도 있으니까 한번 빌어볼까요? 여기서 비담 많이 뜨신다고 그러던데 저는 어떨까요? 크, 아레나 5개. 와, 언제쯤 몹이 한번 걸려볼지 모르겠네요. 저기서 비담 뜨시는 분들은 신비에서도 잘 뜨시는 거겠죠. 대체로 운이 없어서 저는. 그리고 열심히 달려서 일단 불팬더 각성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각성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는 모자를 벗었어요. 모자를 벗고 창이 좀 멋있어졌죠? 딱 이 정도. 웅비 이름도 생기고요. 서머너즈의 장점이죠. 각성을 하면 이름이 생긴다. 그러면은 오늘 저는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.